자, 오늘은 간단하게 가장 안 좋은 동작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안 좋은 동작 중에 뭐 한 가지 내지 두 가지를 좀 알려드릴 건데, 이 동작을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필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도 이 동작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절대 이 동작을 쓰면 안 돼요. 그 동작이 어떤 동작이냐면은 어, 그전에도 제가 축구를 비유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최근에 레슨을 오시는 분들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 동작을 써요. 이 동작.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면은 슛을 찰 때 자연스럽게 이런 형태가 돼요. 자연스럽게. 지금 무슨 제가 하면서 뭐가 잘못된 동작이 한번 찾아보세요. 자, 잘 됐을 때는 잘 찼을 때 경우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찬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는 그 해서는 안 되는 동작을 한번 슈팅에 가미를 시켜볼게요. 찾으셨나요? 한 번 더. 자, 언뜻 보면은 어, 뭐지? 똑같은데? 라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사실상 지금 제가 이 시, 스윙을 하면서 슈팅을 하면서 처음 두 개는 자연스럽게 갖고 나머지 두 개는 억지로 팔을 뒤로 쳐줬어요. 그 결과 지금 허리가 굉장히 아픕니다. 예. 허리가 굉장히 아파요. 팔이라는 것은 허리를 사용하면 자연적으로 그냥 이렇게 이런 허리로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이런 형태가 돼도 어느 정도 꼬임이 있다고, 꼬임이. 그럼 그 정도 꼬임이면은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몸에 무리도 안 가면서 슈팅을 할 수가 있는데, 요 꼬임에서 더 쳐준다, 더 쳐준다. 그러면 허리의 꼬임은 너무 억지로 많이 꼬인다 해서 안축을 쳤을 때 여기 허리가 굉장히 아파서 뭐 운동을 좀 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 팔 치는 동작은 절대로 이렇게 세게 치면 안 돼요. 이렇게 뒤로 일부러 보내주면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잘하는 선수들 보면은 최강부 선수들이나 뭐 축구로 따지면은 호나우두, 뭐 메시 이런 선수들도 절대 이런 동작 안 해요. 이런 동작 하면은 일단은 내가 가는 이 힘을 막아, 막게끔 된다. 막게끔. 내가 탁 슛을 차는데 누가 딱 뒤를 잡아 당기듯이 힘 전달이 이렇게 안 되고 분산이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슈팅하고 연관을 지어서 설명드리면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안축이라는 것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옆으로 차는 슈팅이에요. 옆으로 차는 슈팅. 옆으로 차는 슈팅이다. 아, 지금 이 동작을 간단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잘라요. 이 동작을 옆으로 싹 기울어봐. 그러면은 얘는 뜰 수 없으니까 얘는 놔두고 지지를 해줘야 되니까 놔두고 싹 옆으로 차는 슈팅, 이런 자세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발등차기다. 발등차기. 이 슈팅 자세가 사실 옆으로 차는 발등차기와 쓰임이 똑같다 라고 보시면 되고, 발등차기를 찰 때 누가 이렇게 치나요? 못 넘어가잖아요. 지금도 꼬여서 굉장히 아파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얘는 신경을 안 써도 자연스러운 허리 스윙이 나가면은 알아서 얘는 자동으로 간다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가 넘어오게끔 넘어오게끔 놔둬야 돼. 근데 넘어오게끔 놔둬야 되는데 가지 말라고 이렇게 얘가 쳐버리면 어때요 지금? 아, 아파요, 아파. 정말 아파요. 그래서 모든 자세는 올바른 자세가 있고 올바른 자세로 하면은 아프지 않다. 그래서 뭐 여기 좌골신경통 뭐 중에 뭐 관절이 고관절이 아프다, 뭐 이게 허리가 아프다, 안축을 찾는데 무릎이 아프다, 이런 분들을 보면은 자세들이 다 굉장히 나쁜 자세. 특히 이 동작도 너무 세고 이 동작도 너무 세요. 얘는 앞으로 차려고 하는데 얘는 뒤로 당기고 있어. 그럼 당연히 부상이 되죠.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나쁜 동작 중에 하나는 팔을 억지로 뒤로 친다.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파워가 나와서 이 중심이 앞으로 공과 함께 전달이 돼야 되는데, 안축을 참에 있어서 발등차기를 참에 있어서 싹 자연스럽게 넘어와서 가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무리가 오겠죠. 무리가. 그러니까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더 자연스럽게 넘어가게끔 연습을 해야 되고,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 동작을 하면은 할수록 팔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많이 몸이 망가져요. 그래서 제가 항상 안축을 찰 때 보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기울기도 유지가 되면서 가죠. 이 팔을 치는 순간 상체는 들려버리고 뒤꿈치는 나와버린다. 더 안 좋은 자세가 나오니까 어떻게 쳐야 되냐면은 항상 제 영상 보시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 줘야 됩니다. 에, 절대 이런 동작은 몇 번만 한번 해보세요. 음, 세게 세게 해보세요. 엄청 아파요. 그래서 안 좋은 동작이다 라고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거를 해줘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절대 아닌데 자꾸만 이걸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팬들은, 저를 좋아하는 제 구독자분들 아니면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하지 마시라고 제 영상을 보면서 알려드립니다. 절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거를 하시면 안 돼요. 자연스럽게 얘는 신경 안 써도 얘가 넘어오면서 얘가 뒤로 자연스럽게 가게끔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을 해서 얘는 신경 안 쓰고 스윙을 이쁘게 만들자. 스윙을. 그래야 나중에 아주 좋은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안 좋은 동작 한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동작이에요. 지금 저 한 세네 번, 다섯 번 했는데 지금 굉장히 아래예요. 어, 저는 튼튼함에도 불구하고 아리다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저보다 더 안 좋으실 거예요, 허리가. 그러니까 요거는 따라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안축도 자연스럽게 싹 이렇게 돼야 됩니다.